진짜 부업으로 돈을 번 사람들은 어떻게 돈을 벌었을까요? 10분만 투자하면 한 200만 원 벌 수 있다더라 이런 얘기 많잖아요. 제 생각에 좋은 부업 선정 기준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시간이 지나며 가치가 증가하는 종류의 부업을 골라야 됩니다. 사실 저는 부업으로 종잣돈을 마련한 케이스예요. 조심스럽지만 제 소득금액 증명원을 오픈하면 제가 2018년도에 퇴사를 해서 근로소득 빼면 부업으로 번 돈이 798만 원이거든요. 되게 작죠. 그리고 2020년도 2년 지나고 1억 3천이 되고요. 2022년도 처음으로 3억이 넘어갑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근로소득은 거의 없는 게 보이실 거예요. 다 부업이 벌어다 준 결과죠. 제가 이 부업을 2017년도에 야심차게 시작을 했었는데 진짜 6개월 동안 10만 원 정도 벌었어요. 그 정도면 한 달에 한 16,000원 정도 번 거죠. 그 다음은 3개월 동안 한 10만 원 정도 벌었습니다. 그 다음부터가 중요한데, 그 다음에 일주일에 10만 원 정도 벌어서 한 달에 40만 원 정도 법니다. 그 다음은 한 달에 한 400만 원 정도. 그 다음은 한 달에 1000만 원 정도로 올라가요. 이게 2017년도, 2019년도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 부업이 비전공자를 위한 이해할 수 있는 IT 지식 강의예요. 몇몇 분들은 책으로 보셨을 겁니다. 제가 이 2017년도부터 2019년도 기간 동안 뭘 했을까요? 저는 진짜 계속 강의안을 수정했어요. 정말 끊임없이 바꿨어요. 강의가 처음에 1시간이었거든요. 강의안을 수정하면서 강의가 2시간이 되고 3시간이 되고 점점 분량이 늘어갑니다. 사람들이 물어보는 내용들, 이건 진짜 중요해 라고 제가 생각하는 내용들을 계속 추가했어요. 그리고 계속 피드백을 받습니다. 혹시 이해가 안 되는 챕터나 설명이 있으신지, 어떤 부분이 만족스러우셨는지, 만족스러운 이유는 무엇인지 설문 인터뷰 결과를 계속 받아서 그거에 맞춰서 강의안을 계속 수정했어요. 이 강의가 지금은 14시간도 부족해졌습니다. 이 작업을 3년 동안 하고 나서 나온 책이 비전공자를 위한 이해할 수 있는 IT 지식이에요. 이 책 나오고 텀블벅에서 7,500만 원의 펀딩 1위를 했고요. 2020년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그리고 EBS 출연하거나 기업 강의 시작하거나 그렇게 이어졌죠. 그 과정에서 절대 나는 한 5분만 투자해야지, <laughs> 나는 진짜 10분만 해야지, 하루에 10분만 할 거야 라고 마음먹은 적 한 번도 없습니다. 물론 잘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 근데 당연히 제가 정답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럼에도 저는 확신해요. 부업으로 진짜 돈을 벌 거면 가치가 증가하는 종류의 부업을 골라야 됩니다. 그러려면 짧은 시간 쉽게 하는 부업 이런 생각보다는 좀 더 오래 걸리는 부업을 해야 됩니다. 오늘 하루 작업하면 10만 원 벌고 끝, 이게 아니라 오늘 하루 작업하면 10,000원어치라도 이 가치가 증가하는 게 보이는, 그게 중요한 거.
그런 부업을 선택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자, 여기까지 혹시 영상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둘째, 반드시 부업의 과정에서 나의 성장, 본인의 성장이 이루어지는 부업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하루하루 나의 실력이 늘어나야 돼요. 그 실력이 코딩일 수도 있고 디자인일 수도 있고 상세 페이지일 수도 있고 뭐 다양한 게 될 수도 있죠. 근데 그게 뭐든 반드시 내 실력이 늘어나야 됩니다. 실력이 늘지 않으면 진입장벽을 만들 수가 없어요. 제가 강의하면서 사실 깨달은 게 있어요. 계속 반복해서 이제 같은 강의 주제를 설명하다 보면은 느낌이 오거든요. 야, 이제 진짜 옆에서 누가 툭 치면 말이 다다다닥 나오겠다, 이런 느낌들. 진짜 막 잠자면서도 강의하겠다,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이게 절대 제가 뛰어나서 그런 게 아니라 누구나 같은 주제를 10,000번 말해보라고 시키면은 진짜 여러분들이 누구든지 다 술술 나올 겁니다. 그 시간이 제 진입장벽을 만들어줬어요. 제 부업, 제 강의에서 저를 따라하셨던 분들 없으셨을까요? 아니, 엄청 많았어요. 제 강의가 특히 입문 강의거든요. 그럼 그러다 보니까 진짜 많은 경쟁자가 엄청 쏟아졌어요. 이게 잘 팔린다, 잘 된다라는 소문이 돌면은 경쟁자가 엄청 생깁니다. 특히 프로그래머분들 많이 들어오셨어요. 물론 그게 불법도 아니죠. 당연히 이해합니다. 근데 그분들은 보통 제 강의 커리큘럼과 내용과 키워드를 따라해요. 근데 제가 피드백 받은 시간들, 제가 강의안을 고친 시간들, 실제 강의를 진행한 시간들은 사실 절대 따라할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지금 이 시점에 2025년도 그분들 다 사라지고요. 이 강의 커리큘럼으로 이 강의 진행하는 사람 저밖에 안 남았습니다. 부업의 과정은 자기 성장의 과정이 이어야만 해요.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또 있죠. 이렇게 강해진 나의 무기를 다른 곳에서 써먹을 수가 있어요. 강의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PPT 실력이 늘어납니다. 쉽게 설명하는 것만 연구하다 보니까 쉽게 설명하는데 도사가 돼요. 이걸로 다른 콘텐츠에 확장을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코딩으로 투자 자동화 부업을 해본다고 예를 들면 생각을 해보죠. 그럼 혹여 이게 투자 자동화 공부 열심히 하고 코딩 공부 열심히 하고 해서 돈을 못 벌었어요. 근데 그래도 코딩 실력이 늘어나잖아요. 그리고 그 과정 속에 투자 실력이 늘어나잖아요. 그 시간이 자기 성장이 되는 겁니다. 그럼 그걸로 뭐 할까요? 예를 들면 코딩 실력이 늘어났어요. 그럼 업무 자동화 가능해지겠죠? 당연히 내 업무 능률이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이걸로 다른 부업도 가능해지겠죠. 다른 사람한테 뭐 프로그램을 만들어줄 수도 있겠죠. 그럼 시장에서 내가 제공해주는 가치가 늘어나니까 당연히 받는 돈도 늘어날 겁니다.
짧은 부업이나 쉬운 부업 따라다니는 거 길게 가지 못할 뿐더러 트렌드나 기업 상황이 바뀌면 다 리셋됩니다. 조금만 사람들 우르르 들어오잖아요. 그럼 나와 그 사람들을 이 경계에 지을 만한 것들이 없잖아요. 그러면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이 부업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그보다는 조금 더 미래에 유망한, 좀 더 긴 안목을 가지고 부업 시작하는 거, 저는 그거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할게요. 잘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